이천이십삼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투 이천이십삼 김천과 안산이 오늘 만났습니다. 가브리엘이 이동을 반대쪽으로 했고 헤더!
자,
두 명 스치고 다시 한번 때립니다.
따!
들어갔어요. 골입니다. 이유현입니다. 이유현 접어놓고 약간 길었습니다. 이준희 페널티킥을 선언합니다. 피케이를 판단할 수 있는 장면인데 이 부분입니다. 확인 결과 아닙니다. 취소입니다.
어허,
자, 크로스 쏴줬습니다.
오!
문 앞쪽 헤더, 머리 위에 얹혔고요. 세컨 볼 김진규 헤더 밀어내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길게 판독 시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판정 결과 이번에는 피케이네요.
아, 이번엔 찍습니다. 긴 득점 침묵을 이 장면을 깰 수 있을까요?
네, 들어갑니다. 땅으로 안전하게 꽂아 넣었습니다.
떠! 예.
올려줬습니다. 문 앞쪽 잘립니다. 먼 거리 슛! 굴절 이어받질 못했습니다. 아쉽게 방향이 맞질 않았습니다.
어, 전방 압박 성공했어요.
어, 정재민, 정재민 왼발 슛! 골! 들어갔습니다. 정재민의 골입니다. 올 시즌 삼 호 골이 터졌습니다. 왼발, 자, 다시 한번 페널티킥을 선언합니다.
어, 찍었어요.
동점골을 성공시킬 수 있을까요? 아, 잡힙니다.
어!
이번에는 정면 쪽 어, 김진규 선수를 뺍니다.
어?
저 골키퍼가 먼저 움직였거나 라인을 벗어났거나 하는 장면이 일 수 있습니다.
지금 페널티킥을 걸고 다시
아, 점프하면서
아, 지금 이승민 선수가 둘 다 지금 라인을 떴습니다.
네, 달려갑니다. 찹니다. 성공했습니다.
템포를 죽이지도 않고 그대로 자신이 생각한 왼쪽 구석으로 정확하게 차는 데 집중한 조영욱 선수입니다.
네, 네, 안으로 투입되고요. 김현욱 반대쪽, 반대쪽.
자, 들어와! 자!
자, 해트트릭이 기다려지는 순간
아, 네. 갑니다! 하지만 지금 하지만 부심의 깃발이 올라가 있었어요.
마무리했습니다. 아, 깃발이 올라갑니다. 오늘 이 판정 하나하나에 희비가 엇갈립니다. 이중민 선수가 오프사이드.
야, 네.
다양한 각도로 브이에이아르 확인이 필요합니다.
어, 득점 인정해 주세요.
어, 골이네요. 아, 역전골이 이중민의 발끝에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김천과 안산의 올 시즌 두 번째 맞대결 삼 대 이 똑같은 스코어로 이번에도 김천이 이겼습니다.
때립니다.